냉동인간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영하 196도씨의 액체 질소에 5초간 넣어 얼린 후 물에 넣으면 잠시 후 다시 헤엄을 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액체 질소에 5초 이상 넣으면 다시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금붕어 안에 있는 장기들이 얼어 얼음 결정들이 장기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기 때문입니다. 금붕어에 동결 방지제를 바르면 가능합니다. 동결 방지제란 얼음 결정들이 세포 손상을 입히는 것을 방지하는 것으로 세포 손상과 단백질 변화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최초의 냉동인간은 1967년 버클리대 교수입니다. 미국의 알코어 생명연장재단은 세계 최대의 냉동인간 기업이며 현재 150여 개의 시신을 냉동하여 보관하고 있습니다. 냉동보존센터로 이동하여 장기의 괴사를 방지하기 위한 16가지의 약물을 주입합니다. 이후 체내에 있는 혈액을 빼고 온몸의 혈관으로 약물과 보존액을 투약합니다. 이 과정은 체내의 수분이 얼면서 피부와 혈관을 팽창시켜 생기는 세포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실행됩니다. 이후 액체 질소 탱크에 시신을 넣고 액체 질소를 주입하여 냉동 보관합니다. 인간을 얼리는 과정에서 필요한 동결 보존제의 역할인 결빙 방지 단백질을 한국의 극지연구소가 북극의 담수호 안에서 발견하였습니다. 동결 보존제의 역할을 하는 결빙 방지 단백질은 물고기에서만 추출하여 비싼 값을 주고 실험을 진행했지만 이번에 얼음 안에서 발견된 단백질은 배양을 통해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부담이 줄었습니다. 인체 냉동 보존 기술을 성공하려면 두 가지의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는 냉동, 둘째는 해동입니다. 세포와 단백질의 손상을 최소화하려면 분당 7만 도의 속도로 얼어야 하며 분당 1000만 도로 해동이 가능해야 합니다. 이론적으론 가능하지만 아직 성공 사례는 한 건도 없습니다. 이유는 해동입니다. 과정에서 얼어있던 동안의 세포 손상과 회복을 하는 기술이 아직 실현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성공 사례로는 신체 전부를 냉동하는 것이 아닌 조직의 일부를 떼어내 냉동한 후 이식 수술을 실행한 사례로 난소 조직 이식 수술이 있습니다. 인체에서 난소를 잘라내어 영하 196도에서 얼린 후 다시 이식하여 출산할 수 있도록 하는 수술입니다. 인간은 미래 사회에 대한 기대로 수명을 연장하려고 인체 냉동 보존 기술을 발전시켜 오고 있습니다.
냉동인간의 꿈, 인체 냉동 보존 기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